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오늘 스팅어 2019년형 차량을 간단하게 리뷰 좀 해보겠습니다. 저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차에 대해서 전혀 모르니까 일단 아시는 분은 그냥 넘어가 주시고 그냥 요런 게 있구나 라는 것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앞모습 18년형이라 다른 건 잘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휠, 주차장이 좁아서 일단은 옆모습은 그렇다 쳐도, 그 다음에 요건 하나 알 것 같습니다. 후미등에 보면 저 LED turn signal이라고, 요거는 18년형이 없고 19년형에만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이게 turn signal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차량 내부를 보시면 일단은 2.0 풀옵이고요. 완전 풀옵이고, 그 알칸타라 요거 스타일 요것만 빼고는 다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HUD, 자, 요거는 이제 내비, 속도, 방지턱, 그다음에 과속 카메라를 알려주고요. 색깔은 몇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19년형이 또 이제 이렇게 실내 무드등, 요렇게 실내 무드등 여기랑 여기랑 제 쪽 운전석 밑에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대충 내부를 보면 한 요렇게 생겼다는 것만 봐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스마트 자세 요거 옵션이 있는데, 요거는 어디 보자, 설정에 들어가면 여기가 아니구나. 스마트 자세 제어라고 해서 요렇게 신장이랑 앉은키, 몸무게 입력하고 자세 분석을 누르면 이제 추천 자세 요렇게 뜨고 설정을 하면 요 자세로 자동으로 시트가 조절이 됩니다. 여기서도 다르게 조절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Active Engine Sound, 요건 지금 이제 강화로 해놨는데 밖에서 배기하는 소리를 기대하시면 안됩니다. 그냥 액티브 사운드라고 해도 정말 그냥 있는 둥 마는 둥 그냥 있습니다. 그냥 막 고양이가 소리를 내려고 하는 그런 거라고 말씀드리면 되려나 모르겠는데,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는 요거 이제 요걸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요거 에코 모드, 그다음에 요거 스마트 모드, 아까 스마트 모드였고, 그 다음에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그 다음에 이거는 커스텀 모드, 이렇게 5개가 있습니다. 또 따로 이제 추가 설명할 부분이 뭐가 있을라나. 제가 이제 그 전에 K5 차량을 타다가 이제 스팅어로 넘어왔는데, 당연히 K5 타다가 스팅어 타면 정말 좋습니다. 일단은 2.0 치고도 좀 잘 나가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다른 거 말씀드릴 게, 뭘 말씀드려야 되나? 뒷자리는 조금 앉을 수는 있습니다. 앉을 수는 그렇게 좁다고는 생각을 잘 안 해봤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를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어이구, 한 요 정도? 깊이는 나쁘지 않고, 뒷자리 폴딩 되고, 다른 건 요렇게 일단 간단하게 스팅어 19년형 요 정도로만 설명을 드리고, 다음에 제가 더 이제 8년형이랑 19년형이랑 이제 자세하게 알아온 다음에 제가 다시 영상을 추가적으로 올리던가, 아니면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제가 따로 다시 올리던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